나는 캡틴 아메리카노.
있도록 제작을
안녕하세요. 마블코서 캡아노입니다. 팔월 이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코믹콘 서울 이천십구가 개최합니다. 캡아노의 첫 코스프레가 코믹콘 이천십칠이었어요. 이천십팔에는 코스프레 일 주년 자축 기념으로 코스프레 대회 출전해서 결승에 진출했었죠. 이천십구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매년 스펙타클한 코믹콘 일정, 일 년 전 캡아노의 초보 코서 탈출기 지금 시작합니다. 이건 토니 스타크의 검인가요?
와, 엄청 신기해. 우와.
코믹콘에는 신기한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 와, 아이, 와, 어메이징 신기술.
전기로 움직이나봐. 코믹콘에서 캡틴의 방패를 두 개 착용했었는데요. 하나는 비브라늄 방패, 하나는 코믹스의 에너지 방패. 지금은 캡아노의 장난감입니다. 스파이더맨이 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스파이더맨 방패를 들고 있고요. 백거미 방패도 들고 있어요. 스파이더맨과 캡틴 아메리카, 영혼의 파트너 쉐이드와 즐기는 캡아노입니다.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언제 봐도 찰떡궁합의 십일호 조합이에요.
팔 부분을 분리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제작을 했고요. 방패 블랙팬서의 손톱 방패를 분리해 장착할 수 있게 기능을 넣어서 제작을 했다고 하고요.
코스프레 일 주년을 자축했던 무대, 이 주년이 되어 토크쇼를 진행하게 됐어요. 일요일 열두 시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벌써부터 삼 주년이 기대되네요. 아참! 욘두 마이클 루커님 사인도 받았어요. 포즈를 연습 중이죠. 방패 액션도 해보고 앉는 액션도 해보고 쉐이드가 촬영을 해주고 있죠. 잠시 생각을 해본 뒤 turn and turn 마무리. 하지만 셀카 포즈가 진정한 마무리겠죠? 캡아노의 코믹콘 서울 이천십구 일정이에요. 금요일은 캡틴 아메리카 엔드게임 버전이고요. 토요일은 베놈이에요. 일요일은 캡틴 아메리카 엔드게임 버전인데 마블 덕질 토크쇼가 열두 시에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캡아노의 초보 코서 탈출기 재밌게 보셨나요? 토크쇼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